한 번의 캐스팅으로 새로운 세계로 도약하세요. 낚시 경험 중 불편함을 겪고 계신가요? 특히 무거운 릴로 인해 손목에 무리가 가거나 캐스팅의 내구성 부족으로 고민 중이신 분들께 Seasir 캐스트 X2 베이트 캐스팅 릴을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부드러운 캐스팅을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이중 베어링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세라믹 베어링의 조화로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탄소섬유 와셔 덕분에 전체적인 균형이 향상되어 손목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N 오십이 브레이크 시스템이 줄 엉킴을 방지해 쾌적한 낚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이 집약된 Seasir 캐스트 엑스투는 그야말로 꿈의 낚시를 실현하는 도구입니다. Seasir 엑스투와 함께 새로운 가능성을 만나보세요. 낚시의 판도를 바꿀 초혁신. 가벼움과 내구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낚시 중 팔이 무겁고 걱정에 시달리셨나요? Seasir 맨소리 베이트 캐스팅 낚시릴을 만나보세요. 초경량 탄소 구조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팔이 가볍습니다. 하이브리드 세라믹 베어링으로 바닷물 속에서도 부드럽고 오래갑니다. 더블 스풀 기능으로 엉킴 걱정 없이 칠 점 삼 대 일의 고속 비율로 빠른 캐치를 경험하세요. 강력한 팔 점 오 킬로그램 드래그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최상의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Seasir 맨소리 릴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낚시를 경험해보세요. Seasir Megacuda 베이트 캐스팅 릴로 물고기의 세계를 정복하세요. 강력한 물고기를 잡을 때 드래그 부족과 깊은 수심에서의 조절 어려움에 공감하는 낚시인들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딥 스풀 디자인으로 더 많은 라인을 감싸 깊은 곳에서도 대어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고 최대 십오 킬로그램의 강력한 드래그로 대형 어종도 문제없이 제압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과 탄소 사이드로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제공하며 더블 핸들로 편안한 그립감을 선사해 라인을 더욱 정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낚시를 가능하게 하는 Seasir Megacuda와 함께 낚시의 꿈을 실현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